매주 일요일 9시 유튜브와 트위치에서 생방송으로 진행되는 미스터리 사건 파일의 신지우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방송을 계속 제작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알람을 설정해 두시면 생방송 채팅에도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번 사건은 1985년 9월 일본 오사카부 이즈미사노시라는 지역에서 사는 어느 남성에게 벌어진 일을 알아보겠습니다. 52세의 가장인 남성 A에게는 취미가 하나 있었어요. 바로 낚시였죠. 낚시도 종류가 있습니다. 민물 낚시, 바다 낚시, 실내 낚시터도 요즘에 많고요. 다양한 종류가 있죠. 그중 A라는 남성은 특히 밤낚시를 즐기던 사람이었는데 주말이 되면 근처에 와카야마현으로 낚시를 하러 갔었다고 합니다. 현재 와카야마는 낚시를 위한 해상공원이 따로 있을 정도로 예전부터 낚시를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인기가 좋은 지역이었죠. 1985년 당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날은 9월 10일 화요일이었어요. 며칠간의 휴가를 맞은 A가 이번에도 낚시를 즐기기 위해 새벽부터 차를 몰고 다시 와카야마 바다로 향했죠. 이른 시간에 나오느라 도로에는 차도 많지 않았고 조용했었어요. 그렇게 지루한 운전을 몇 시간째 하자 점점 졸음이 쏟아지기 시작하는데요. 아침도 먹지 않았기 때문에 점점 배도 고파왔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미 외곽도로로 나온 상태였기 때문에 슈퍼마켓이나 커피를 파는 곳은 찾기가 힘들었고요. 있다 하더라도 아직 이른 새벽 시간이라 문을 연 곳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한참 동안 주변을 살피며 달리던 중 뭔가가 A의 눈에 띄었죠. 반가운 마음에 당장 차를 세웠다고 합니다. 바로 국도변에 설치된 음료수 자판기였어요. 여기서 우유와 캔커피, 낚시를 할 때 마실 생각으로 비타민 드링크를 하나씩 구입합니다. 자판기는 돈을 넣고 버튼을 누르면 그 해당 음료수가 나오죠. 이 음료수를 꺼내기 위해 입구에 손을 넣었는데 여기서 이상한 일이 생겼어요. 자판기 안에는 A가 산 음료수 외에 똑같은 제품의 비타민 음료 두 병이 더 들어있는 거였습니다. 가끔 이런 일이 있죠. 앞사람이 뽑아놓고 깜빡한 거예요. 가져가지 않았거나 거스름돈이 남아있는 경우도 있죠. A가 운이 좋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자신이 구입한 음료들과 두 개의 이 비타민 드링크까지 챙겨서 다시 낚시터로 출발을 했죠. 하루 종일 낚시를 한 A는 다음날 오후 3시가 다 돼서야 집으로 돌아옵니다. 집으로 돌아와서 낚시 장비를 정리하던 중에 가방 안에서 아직 마시지 않은 두 개의 그 비타민 드링크를 다시 봤어요.
오로나민C라는 제품이었는데 A가 오랜 시간 운전으로 피곤했던 차에 아직 남은 오로나민C를 다 마시기로 합니다. 첫 번째 병을 따 마셨을 때는 아무 일도 없었어요. 하지만 두 번째 병을 마신 직후 문제가 생겼죠. 두 번째 오로나민C는 맛도 이상했고 병 안에서 이상한 냄새도 났습니다. 그리고 몸 상태가 급격하게 나빠졌어요. 집으로 돌아온 지 3시간 뒤인 오후 6시가 되자 A는 근처 병원 응급실로 이송될 만큼 상태가 더 나빠집니다. 의사의 응급처치가 있었지만 상태는 점점 안 좋아졌고요. 병원에 온 지 3일 만인 9월 14일 A는 급성 심근경색으로 결국 사망하게 됐죠. 급성 심근경색은 심장 근육에 흐르는 관상동맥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가 갑자기 막혀서 심장 근육이 죽어가는 질환이에요. 초기 사망률이 30%에 달할 정도로 생명과 직결되는 위험한 병입니다. 돌연사의 가장 많은 원인이 되는 질환이기도 하고요. 당시 52세였던 A가 심근경색으로 사망한 것은 그 나이대에 가장 많이 발생하는 질병에 의한 사망으로 볼 수도 있어요. 하지만 A의 가족들 생각은 달랐어요. 평소 A라는 사람은 술, 담배도 전혀 하지 않았고 항상 건강을 챙겨오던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꾸준히 여러 종류의 영양제를 복용해오고 있었고요. 낚시 외에 다른 취미도 있었어요. 등산을 자주 했다고 합니다. 그 밖에 운동도 많이 했고 심장과 혈관 관련된 지병도 없는 사람이었어요. 갑작스런 사망에 A의 가족이 3일 전인 9월 11일 오후 밖에서 가져온 음료수를 마신 이후부터 상태가 급격히 나빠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장례가 끝나자마자 서둘러 집으로 돌아와 문제의 그 음료수를 찾아냈죠. 그리고 경찰에 신고합니다. 해당 음료수병에 대한 조사 결과가 금방 나왔는데 1985년 9월 11일 A가 마신 오로나민 C 두 병 중 냄새가 이상했던 두 번째 병 안에서 파라콰트가 검출된 것이었어요. A는 불특정 다수를 노린 음료수 테러를 당했던 겁니다. 파라콰트가 뭘까요? 이 약품 이름을 생소해하는 사람이 많을 겁니다. 하지만 그라목손이라는 이름의 농약은 익숙하실 거예요. 파라콰트는 절대 마시면 안 되는 푸른색의 악마라는 이름으로 불려요. 그라목손의 주성분이 바로 파라콰트입니다. 잡초를 없애기 위한 목적으로 많이 쓰이던 농약 중 하나죠.
그라목손이나 파라콰트로 불리는 이 약품은 접촉 즉시 식물을 빠르게 죽이는 효과가 있어서 제초제로 사용하기에 성능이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예전엔 농부들이 많이 사용하던 제품이죠. 성능이 좋은 만큼의 위험성도 너무 높아요. 그래서 현재 우리나라는 2012년 11월 이후부터 그라목손의 판매를 전면 금지했고, 판매한 업소의 경우 영업 취소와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1,500만 원의 벌금형에 처해지죠. 그라목손을 구입하거나 가지고 있던 것을 사용해도 500만 원의 벌금이 부과될 정도로 판매나 보관, 사용 일체가 금지된 약물입니다. 왜 나라에서 이 약품의 사용을 이토록 강하게 금지하는가? 그 이유는 그라목손이 인체에 아주 치명적이기 때문이죠. 일단 치사율이 너무 강해요. 인체에 그라목손이 들어오는 순간부터 고칠 방법이 없습니다. 15cc 이상을 마셨을 경우 100% 사망해요. 요리 프로에 많이 나오죠. 한 큰술이라는 표현이 등장하는데 대강 밥숟가락 하나 정도가 15cc입니다. 이 정도의 양으로도 손쓸 방법이 없는 약품이에요. 거기에 사망에 이르는 과정이 아주 고통스럽다고 하죠. 혀와 입 안부터 시작해서 식도, 위, 내장 전체가 타들어가는 듯한 고통이 생기고 폐와 콩팥이 섬유화됩니다. 굳기 시작해요. 그래서 호흡이 힘들어지죠. 그리고 만에 하나 이 그라목손을 먹고 살아남았다 해도 완치는 되지 않습니다. 평생 후유증으로 살아야 돼요. 가장 무서운 사실은 그라목손을 치료할 수 있는 해독제가 현재 없다는 겁니다. 현대의학으로 해독제를 만들지 못하고 있어요. 다시 사건으로 돌아가서 조사 결과 A가 마신 문제의 음료수병 안에서 치사량의 파라콰트가 검출됐다는 겁니다. 비타민 음료 오로나민C의 경우 한 120ml 정도 됩니다. 이 정도 크기예요. 여기에 들어있는 파라콰트를 마신 거니까 약품의 특성상 이거는 죽는 게 당연할 정도였던 거죠. 이 사건은 A가 살던 간사이 지방뿐 아니라 일본 전체를 완전히 뒤집어 놨어요. 알고 보니 그동안 같은 방식의 파라콰트를 이용한 음료수 테러 사건이 12번이나 연속으로 발생해오고 있었다는 겁니다. A가 테러로 사망하기 5개월 전인 1985년 4월 30일 히로시마 후쿠야마시에서 트럭 운전사가 도로 위 자판기 안에서 누군가 가져가지 않은 오로나민 C를 발견하고 이것을 마셨다가 몸 상태가 나빠진 거예요. 그래서 다시 3일 만에 사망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당시 이 트럭 운전사의 몸에서 파라콰트가 검출됐었는데 A의 사건과 완전히 같은 방식이죠. 경찰은 이 트럭 운전수의 사망이 연쇄 독극물 음료수 사건의 시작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A가 파라콰트가 든 오로나민C를 마신 같은 날 미에현 마츠자카시에 살고 있던 22살의 대학생 B도 아르바이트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던 중 자판기 안에서 리얼골드라는 이름의 음료수를 하나 뽑았어요. 하지만 이 자판기 안에도 누군가 가져가지 않은 리얼골드가 같은 병이 두 개가 더 들어있던 거죠. B도 이 음료수를 모두 챙겨서 집으로 가져와 마셨고 이후에 사망합니다. 이번 리얼골드 안에서는 다이콰트라는 맹독성 약물이 검출됐어요. 다이콰트도 파라콰트와 비슷하게 농약으로 많이 쓰이는 맹독성 약품입니다. 이렇게 3명의 피해자가 사망한 후 자판기 음료수를 이용한 독극물 테러로 계속된 피해자들이 나타납니다. 네 번째 피해자는 A 사건 이후 일주일 만에 발생했어요. 1985년 9월 19일 후쿠이현 자판기 반입구에 있던 이번엔 콜라입니다. 이걸 발견한 30대 남성 3일 후에 사망했고요. 마셨던 콜라에서 역시 파라콰트 검출됐어요. 그리고 9월 20일 다음 날입니다. 미야자키현 미야코 노조시 자판기 옆에 놓여있던 리얼골드를 마신 45세 남성도 이틀 만에 사망했고 역시 파라콰트 검출됩니다. 그리고 9월 23일 오사카부 하비키노시 자판기에 남아있던 오로나민C 두 병을 마신 50대 남성이 역시 파라콰트로 사망했고요. 이렇게 9월에서 11월 사이에 같은 수법을 사용한 독극물 음료수 테러 사건으로만 총 12명이 사망합니다. 그리고 11월 17일 사이타마현 고다마군 자판기에서 발견한 파라콰트 콜라를 마신 여고생 사망을 마지막으로 더 이상의 피해는 발생하지 않았어요. 연쇄 사건이었으니까 범인에게는 특정 패턴이 있을 수 있죠. 지능범이라면 수사를 피하기 위해서 매번 다른 방식을 사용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연쇄적으로 사건을 일으키는 범인들의 경우는 특정 행위나 특정 상황에서 쾌감을 느낍니다. 그래서 그 행동을 반복해야만 만족감을 얻죠. 그래서 이 사건들 안에 공통된 패턴이 발견될 수가 있어요. 이번 사건도 마찬가지로 패턴이 있었습니다. 음료수 자판기를 범행 도구로 사용했다는 점과 뚜껑을 열고 닫기가 편리한 스크류 형식의 음료수들이 사용됐다는 점이죠. 그리고 누군가가 깜빡하고 챙기지 못한 것처럼 보이게 독극물 음료를 자판기 반입구 안이나 근처에 뒀다는 겁니다. 그리고 병은 항상 두 개씩 뒀어요. 범인이 계획 단계에서 많은 고민을 한 흔적으로 보이는데 한 병만 놔뒀을 경우 수상해 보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이런 의심도 받지 않기 위해서 정상적인 음료 하나와 파라콰트가 들어있는 음료를 같이 둬서 범행 성공 확률을 높이려는 행동이었다고 볼 수 있죠.
이번 사건으로 일본 음료수 제조회사에 큰 변화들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독극물 음료 테러 사건에 가장 많이 이용된 오로나민 C의 제조사죠. 오츠카 제약은 이물질 혼입을 막기 위해서 오로나민 C의 뚜껑을 돌렸다는 스크류 형식에서 사진처럼 이거를 맥시캡 형태라고 하는데요. 고리에 손가락을 걸고 올려 당기는 방식이죠. 특징이 한 번 열면 뚜껑이 찌그러집니다. 그래서 다시 닫았을 경우에 열었다는 티가 나요. 이 방식이라면은 범행을 차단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경찰은 전국의 자판기 앞에 수상한 음료수를 함부로 마시지 말라는 경고문도 붙이기 시작합니다. 그런데도 1985년 11월 17일 마지막 피해자로 알려진 사이타마현의 여고생은 경고문이 붙어 있었는데도 독극물이 든 콜라를 마시다가 사망한 거죠. 결국 여기서 경고문은 범죄를 예방하는데 큰 효과를 주지 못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시 경찰은 이 사건이 오사카를 중심으로 한 관서지역과 도쿄나 사이타마를 중심으로 한 관동 지역에서 벌어진 것으로 이 두 장소를 자주 왕래하는 사람의 소행이라고 생각했어요. 이 지역을 집중 수사해봤죠. 그리고 특징은 농약을 범행 도구로 사용했다는 겁니다. 이것으로 빠르게 범인을 특정 지을 수 있다고 경찰이 자신했어요. 하지만 당시 일본에서 파라콰트나 다이콰트는 누구나 쉽게 살 수 있는 농약이었습니다. 인감도장만 있으면 어디서나 구매할 수 있는 약품이었어요. 그리고 사건 발생 시기가 농약을 가장 많이 구입하던 시기와도 겹쳤습니다. 그래서 경찰 생각과는 다르게 농약 구매자들 명단으로 범인을 찾는 것은 무리였었죠. 사건이 발생한 1985년은요, CCTV가 지금처럼 많지도 않았고 범인은 주로 국도변이나 구석진 골목 등 인적이 드문 곳의 자판기를 범행에 사용했습니다. 목격자도 없었고요. 결국 일본 경찰은 이 사건의 용의자를 특정 짓는 데 실패했어요. 범인을 찾는 데 어려움을 겪었던 다른 이유로는 범행 동기를 알 수가 없다는 겁니다. 12번의 사건 중 절반은 오로나민 C를 사용했어요. 그리고 리얼골드와 콜라가 그 다음을 이었죠. 처음 경찰들이 사건을 수사할 때 해당 음료 제조사에 금품을 요구하는 협박이 있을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비슷한 시기에 모리나가라는 과자회사에 금품을 목적으로 회사 제품에 독극물을 넣겠다는 협박 전화가 있었기 때문이었죠. 하지만 이 사건에서는 오로나민C 제조회사인 오츠카 제약이나 리얼골드, 콜라의 제조사 코카콜라에 아무런 협박 전화나 편지가 없었어요. 단순히 사람의 목숨만 노리고 실행한 완벽한 형태의 독극물 테러 사건이었죠.
일본에서는 불특정 다수를 살해할 목적으로 음료수에 독극물을 넣었던 테러 사건이 1977년에 이미 한 차례 있었습니다. 유명하죠. 청산가리 콜라 사건이라고 불리는데 유리병에 담긴 콜라에 청산가리를 섞어서 공중전화 박스에 뒀어요. 그래서 전화를 이용하는 사람들이 콜라를 가져가게 하는 수법이었죠. 이 방법으로 3명의 사람이 사망했습니다. 청산가리 콜라 사건은 도쿄와 하네다 지역을 중심으로 광범위하게 피해가 벌어졌는데 이때도 파라콰트 테러처럼 음료 제조사에 금전을 요구하는 협박이 없었어요. 그렇다면 불특정 다수를 노린 살인이라고 봐야 되죠. 이런 것이 이번 오로나민C 사건과 공통된 범행 방식이었습니다. 우리나라도 지금은 캔 음료가 대중화돼 있죠. 하지만 예전에는 유리병으로 된 음료가 많았어요. 이 당시에 일본은 이미 캔 음료를 쓰기 시작했죠. 바로 청산가리 콜라 사건의 여파로 이물질의 혼입이 쉽다는 이유로 유리병을 쓰지 않게 된 겁니다. 그리고 공중전화 옆에는 이상한 콜라나 음료수를 마시지 말라는 내용의 현수막을 설치했어요. 이 사진인데요. 중요한 점은 이 사건에서도 범인을 찾지 못했다는 겁니다. 두 사건의 수법이 상당한 유사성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일본 경찰 중 일부는 이 두 사건의 범인이 동일인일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는데요. 만약 두 사건 모두 같은 사람이 저지른 범행이라면 1977년에 캔이 대중화되면서 더 이상 유리병 콜라로는 범행을 할 수 없게 된 범인이 다른 도구를 찾다가 이물질을 넣기 편한 스크류병의 오로나민C와 리얼골드를 선택하게 됐다는 것이죠. 그러자니 범인이 과연 8년 동안 이 범죄 욕구를 참을 수 있었을까 하는 점이 의심되고요. 마지막에 일어난 경우가 사이타마현의 그 여고생이 콜라를 마시고 사망했다는 점인데요. 이것으로 예전에 청산가리 콜라 사건과 이번 자판기 음료수 사건의 범인이 어떤 연관이 있는 것은 아닌지 막연하게만 추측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모든 것은 추측하는 것밖에 되지 않죠. 두 사건 다 뚜렷한 용의자를 찾아내지 못한 채 공소시효가 지금 끝나 있어요. 미스터리로 남게 됐죠. 이제는 범인을 찾거나 사실 범인을 찾을 공권력도 발동되지 않습니다. 이제는. 그리고 범인이 스스로 자백하면서 나타나도 처벌할 수 있는 근거가 없고요. 이 상태로 사건이 미스터리로만 남았습니다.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1985년 4월부터 11월까지 7개월간 일본 간사이 지방과 사이타마에서 연속으로 발생한 자판기 음료수 독극물 테러 사건에 관한 미스터리 사건 파일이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미스터리 사건 파일은 매주 일요일 9시 유튜브와 트위치에서 생방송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